칼이 물건이 가까이 있으면 칼집을 대면 이게 그 제품에 칼자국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옆을 살짝 따주고 이쪽을 살짝 따서 이 박스가 들린 상태에서 칼로 살짝 이렇게 해주면 꺼내서 잘 정리를 하면서 해주고, 그 A세트 조립 중 제일 첫 단계인 키트 3번을 조립하겠습니다. 판을 끼워 넣습니다. 이 안에 이게 이제 걸이 쪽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껴주면 됩니다. 또 이쪽도 반대편도 걸이가 안쪽에 들어가게끔 끼고, 일단 판 두 바꿔서 이게 뒤집어 가지고 3번 나사를 설명서 같이 찾습니다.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손으로 돌리고 나중에 이거 기본 연장 돌리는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육각 드라이버. 구멍의 안쪽에 끼워주면 됩니다. 구멍 안쪽으로. 상단 부분을 지지대 앞을 보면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상표 있는 부분을 항상 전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정 부분과 손잡이 부분을 고정시키겠습니다. 그럼 전면에서 그 손잡이 있는 쪽이 왼쪽으로 숙이고, 손잡이 부분을 이제 여기까지가 키트 3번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키트 9번을 시작하겠습니다. 키트 9번에 봉투 개봉하는 거고, 그 사이드에 이 부분에 상단을 고정시키는 겁니다. 상단, 이 상판을 껴서 조립만 해놨는데, 아니면 이게 들거나 하면 이게 풀어질 수 있으니까 이제 나사에 핀이 꽂고 꼽은 상태에서 핀 꽂고 흔들림이 있으면 더 박아주고, 흔들림이 없으면 잘 고정이 된 겁니다. 마무리로 이 머리로 뚜껑 그 키트 21번 설명서에 보면 10번과 11번, 12번이 있는데, 12번에는 그 A세트의 경우는 12번 밑판은 없습니다. 근데 그 사용 설명 그 조립도에는 10번 밑판이 있지만 이건 A세트가 없으니까 B세트 때 포함이 되는 설명서입니다. 그렇게 구입하신 분은 그걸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37번 제품을 개봉을 해가지고 상판의 하단부 밑면에서 이렇게 구멍이 두 군데 보이는데, 저 좌측과 우측, 전면 후면에 두 개씩 있습니다. 고기를 메꿔주는 겁니다.
이미 완전 지났어.
뒷부분도 선반을 높이는 이제 적당한 높이다 사용하는 사람이 알아서 사용자가 설명서 올리면 되고요. A세트는 옆에서 중간에 거는 그 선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지금 사진 그 동영상을 보듯이 하단, 중단, 상단인데 보통 중단에 먼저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 붓꽂이 걸이는 옆쪽에
붓걸이는 얘들 옆에 보면 비닐 사용하는데 이게 구멍이 지금 하나 둘 이게 막히는데 사이드에 이걸 풀으셔야 돼요. 풀으시면 이런 식으로 밑에서 올리면 풀려서 여기다 구멍에다가 고리를 걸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A 세트가 전부 완성된.
모습입니다.